네, 안녕하세요. 고딩의 정차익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삼 플러스와 함께하는 고딩의 갓생살기 프로젝트 이 편입니다. 뭐 그동안 제가 너무 영상이 없었죠. 그동안 시험 끝나고 또 수행이 <laughs> 몰려오고 또 지금 시험 기간이 다가와서 너무 영상이 뜸했는데 이거는 올려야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동안 오월 동안에 영상이 없었기 때문에 오월을 한번 되짚어보는 의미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의 오월 어떤 갓생, 어떤 바쁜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월 초입니다. 오월 삼일 야자가 없어졌습니다. 이날 야자가 딱 시험 끝난 직후인데 없어져서 아주 그냥 천국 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뭐 테스트카도 여유롭게 찾아볼 수 있었고 집에서 휴식도 취하면서 영상도 그때 제작을 좀 했었죠. 그리고 바로 이틀 뒤에 어린이날이 찾아옵니다. 어린이는 아니지만 어린이날을 즐길 순 있었죠. 학원도 쉬고 진짜 시험 끝나고 이게 천국이구나 싶을 정도로 시험 기간에 밀린 휴식을 전부 다 이때 몰아서 쉬게 되죠. 하지만 뒤에 폭풍이 몰아칠 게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수행평가였는데요. 수행평가가 진짜 엄청나게 공지가 나왔고 그걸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일단 날짜별로 해야 되는데 한 하루에 여러 개가 있는 경우가 제일 곤란했습니다. 이 경우가 제일 곤란했고 이러면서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지는 상황까지 와버리니까 이제 네 급하게 막 준비를 해서 약간 불안한 마음이 없잖아 있었죠. 그러고 이제 그 애매하게 준비했던 수행평가가 옵니다. 뭐 국어, 수학, 사회, 과학 뭐 없는 과목을 찾는 게 힘들 정도로 그냥 모-, 거의 모든 과목이 수행평가가 공지가 떴고 그리고 심지어 원고지 분량으로 막 천자씩 쓰라고 하니까 그것도 잘 아는 것도 아니니까 배운 거를 또 써야 되니까 네, 천자씩을 막 외워야 되는 이런 상황까지 와버립니다. 그래서 태풍이 한바탕 쓸어버려서 큰일이 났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중순에 또 잠깐 수행평가 없는 그 타이밍에 이제 재정비를 하면서 정신을 다시 차리면서 밀렸던 보강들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태풍이 몰아치게 되죠. 수행평가 이 차가 이제 다가오는데 이번에도 큰일이 난 게 너무 분명해 보입니다. 중간고사의 점수와 이번 수행평가 준비하면서 뭔가 망할 것 같은 그 느낌들이 합쳐지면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정시 파이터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잠깐이나마 하게 됩니다. 뭐 물론 헛소리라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걸 아니까 이제 잠깐 생각하고 그 생각은 버리게 되죠. 그리고 이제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 부-, 일정인데 체육대회를 이제 오월 말에 했어요. 뭐 축구, 뭐 피구 이런 것도 있었는데 예선 탈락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체육대회를 제대로 했으면 제가 그걸 또 오월 갓생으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에스 이십삼 플러스도 챙겨가고 뭐 장비도 한두 개 정도 챙겨가 봤어요. 마이크도 챙겨갔고 뭐 그랬는데 예선 탈락이 돼버렸고 이제 잘 쉬었죠. 막 딴 반 열심히 할 동안에 잠깐 반 들어가서 에어컨도 쐬다가 뭐 밖에서도 사진 찍고 <laughs> 놀고 막 하필 예선 탈락으로 그냥 체육대회 때 개회사 폐회사 잘 듣고 줄넘기 잠깐 뛰다가 줄다리기 하고 끝이 납니다. 근데 또 이날 비가 올 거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상심이 컸는데 진짜 쪄 죽을 정도로 더워서 개회사 폐회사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엄청 긴 거. 심지어 이거 개회식 폐회식 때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은 정말 짧았는데 그 무슨 내외 귀빈이네 해가지고 인사하시는 게 좀 많이 길더라고요. 그 부분 참 네 그랬고 오월 정말 마지막 주에 이제 진짜 재정비 겸 가족여행을 한번 다녀오게 됩니다. 시험기간 전에 재정비 겸 호캉스로 이제 가족여행을 갔다 왔는데 이건 인스타에도 제가 올렸어요. 이 아래쪽 사진이 제가 찍은 거고 그걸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영종도를 가는 김에 이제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를 갔어요. 그래서 벤츠 타고 비엠더블유 센터를 옮겨게 됐다 막 그러면서 저도 되게 많이 웃었는데 가니까 뭐 많은 비엠더블유 차량들이 있죠. 사실 신형 오 시리즈가 과연 이 타이밍에 들어와 있을까가 궁금했어요. 근데 다행, 당연히 안 들어와 있고 아이엑스원이나 이런 차량들 엑스 세븐, 뭐 아이 세븐 그리고 엑스엠까지 구경하다 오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풍의 피해가 궁금하실 거예요. 수행평가 어떻게 됐냐? 그래서 생각보다 훨씬 적은 피해를 받았어요. 그래서 뭐 타칭 문과남으로서, 완전 뼛속까지 문과남으로서 정말 걱정이었던 뭐 과학, 수학 이런 거는 생각보다 만점과 거의 근사한 점수를 보여주고, 다른 과목도 거의 만점이나 만점보다 약간 뭐 일, 이 점 안 되는 약간 이런 점수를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기말 준비 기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 영상 찍을 시간도 뭐 딱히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얼른 얼른 찍고 있는데, 네, 정말 지옥 같습니다. 취침 시간을 정말 앞당기고 싶은데 무슨 숙제만 하면, 무슨 공부만 하면 두세 시는 정말 기본으로 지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 템플릿을 어제 새벽에 만들었는데 지금 이거 녹음도 지금 새벽 두 시 반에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템플릿을 만든 시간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이에요. 그래서 이 템플릿을 만들고 자야지 하고 나갔는데 갑자기 창문에 약간 햇빛이 나려고 하고 있었다. 네. 갓생, 네. 그야말로 갓생을 어제 오늘 제대로 살았고, 그리고 오월도 정말 수행과 그리고 휴식과 수행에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으면서 정말 이것도 뭐 좀 초라해 보이지만 갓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정말 갓생을 위해서 더 많은 영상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험 기간 끝나면 여러 영상 많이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